특급 작전. 이렇게 해서 접어서 이렇게 두세요. 이중 계약이 되고 했던 분이에요.
어.
해결이 됐어요.
오.
피디님 왜 또 뭐 질문 있어요?
그거 알려주셔야죠, 선생님.
뭐요?
보석이요.
난 보석 이름을 알려줄 때 이 혀가 꼬부라질 것 같아. 안녕하세요. 신축년 대박나는 띠. 올해 뱀띠입니다. 비방을 일러드릴 텐데요. 나가는 삼재인데 너무 힘든 해년이에요. 그래서 내가 특급 작전. 되게 힘든 분들이 많이 찾아왔고 전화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 끝에 정말 힘든 분들에게 사용했던 부적처럼 도장을 하나 만드세요. 대신 도장에다가 만약에 이제 을사생이야. 그러면 을사생 이렇게 쓰고 생년월일을 쓰고요. 그 밑에다가 이름을 쓰세요. 대신 한문을 꼭 안 써도 돼요. 한글로 쓰세요. 이름을 써서 창호지나 이렇게 문종이를, 만약에 이게 도장이야. 그러면 도장을 나이 많으신 분들은 도장 많이 찍어야 되겠네. 찍을 때마다 소원을 하나씩 비세요. 그러니까 열 번 도장을 찍던지 아니면 다섯 번 도장을 찍던지 해서 내 나이 수만큼, 내가 오십 번이면 오십 개를 찍으세요. 그래서 하나는 몸에 지니고 다니세요. 올 해년에. 그리고 하나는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돈통 있죠. 금전을 놓는 돈통에다가 넣으세요. 대신 많이 접지는 마세요. 어떻게 집냐, 몸에 지니는 건 상관이 없어요. 돈통에 넣는 거는 이렇게 해서 한 번을 이렇게 접던지 해서 넣어놓던지. 근데 이렇게는 접지 마세요. 길게. 그냥 잘라서 할 때 잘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접어서 이렇게 두세요.
음.
그래서 준비하실 때 돈통에 맞게끔 한번 잘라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몸에 지니는 거는 이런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재물부가 있어요. 아니면 만사대길, 내가 뭐 안 좋은 일이 있어, 올해 관재가 있어. 그러면 관재 소멸, 부족이 있어요. 그럼 그거랑 같이 놓으면 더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단 내가 잘못을 한 거는 저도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잘못을 안 했거나 했을 때에는 아, 내가 정말 억울해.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음.
또 어떤 분은 이런 의뢰가 왔었어요. 내가 그 집을 샀는데 내가 잘못 산 거야. 이중 계약이 되고 했던 분이에요.
어머.
그래서 내가 이런 식으로 해서 비방을 줬었어요. 해결이 됐어요.
오.
그래서 그런 분도 있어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피디님 왜 또 뭐 질문 있어요?
그거 알려주셔야죠, 선생님.
뭐요?
보석이요.
보석이요?
네.
<laughs> 난 보석 이름을 알려줄 때 이 혀가 꼬부라질 것 같아. 페리도트? 그거를 갖다가 올해 내가 이제 목표하거나 너무 힘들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소망하는 거, 반지를 만들던지 아니면 목걸이를 하던지 해서 한번 한 가지의 소원을 담아서 올 해년 지니고 다녀도 득이 될 거고요. 또 이제 월생으로 이렇게 제가 피디님한테 이게 자세히 써서 올려달라고 할게요. 이제 일월에서 십이월생입니다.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